어? 저기요. 어, 혹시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?
꽃에 물 주러 가는데 따라올 테면 따라오시던가요.
아, 네. 그렇게 하도록 하죠.
비가 와서 그런데 우산 쓰고 따라오세요.
어, 알겠습니다.
여기 둘러보세요. 참 산이 좋죠?
어, 어, 또 옥상에 올라오니까 이 탁 트인 전경에 <laughs> 우리 디자인 엔지니어링학과 학생들 어, 고민거리를 한번 해줄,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전경이 펼쳐져 있네요. 어, 어, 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혹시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?
전 근심과 걱정을 덜어내고 있었어요.
아, 어, 방금 제가 했던 얘기 아닌가요?
아, 아니에요.
아, 아니에요? 아, <laughs> 네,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아, 지금 혹시 뭐 비료 같은 거 주시는 건가요?
오늘은 비가 오니까 물 대신 영양제를 주려고요.
아, 영양제도 주시는구나. 오.
이렇게 주면 좋거든요. 그리고 저는 맨날 맨날 노래를 불러준답니다.
아, 진짜요? 오늘 어떤 노래 불러주시는 거예요?
우산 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.
아, 예, 잘 들었습니다. 예, 잘 들었고요. 아. 디자인대학교 워터파크.
<laughs>